안녕하십니까, 디에프엑스입니다. 최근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 단말기를 활용한 스피드 게이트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출입문을 생각하시면 잠금장치와 통제장치가 생각나실 텐데요. 보안 게이트는 신원 확인을 통해 진입 허가 여부를 결정하는 출입 통제 시스템입니다. 대표적으로 비밀번호 확인, 카드 확인, 지문 확인 방식 등 다양한 출입 통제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인증 방법에 있어 공통점을 찾아보면 인증을 위해 보행을 멈추고 인증 방식에 따라 어떠한 행위를 하게 됩니다. 오늘날의 보안 게이트는 아직까지도 그 누구에겐 장애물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인증을 위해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고 지나갈 수는 없을까요? 또 두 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자유롭게 지나갈 수는 없을까요? 미래를 디자인하라. 디에프엑스.